또, 또, 또 오릅니다. 커피값이 또 오릅니다. 오는 6월부터 커피값이 300원씩 오릅니다. 6월 10일 커피 판매점, 제과 제빵점, 패스트푸드점 등 주요 프랜차이즈 매장의 커피값이 300원씩 인상될 예정인데요. 전에 크랩에서 말했던 기후변화 때문에 커피값이 오르는 거냐고요? 그건 아니에요. 사실 이 300원은 잘만 하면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이렇게 300원씩 일괄적으로 커피값이 오르게 된 이유! 코로나19로 심화된 플라스틱 문제 해결을 위해 일회용 컵 보증금제가 도입됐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일회용 컵에 담긴 음료를 구매할 경우 보증금 300원을 더 내야 합니다. 대신 일회용 컵을 그대로 매장에 돌려주면 다시 300원을 반환받을 수 있죠. 시행까지 약 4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아직 낯설게만 느껴지는 제도인데요. 그래서 크랩이 일회용 컵 보증금제에 대한 알쏭달쏭한 궁금증을 모두 모아 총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궁금증.
전국 모든 카페에 적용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전국 매장 수가 100개 이상인 프랜차이즈 매장이 적용 대상으로 개인 카페에는 적용되지 않아요. 이디야, 스타벅스 같은 커피 판매점, 던킨도너츠, 파리바게뜨 같은 제과 제빵점, 롯데리아, 맥도날드 같은 패스트푸드점 등이 포함됩니다.
길거리에서 주운 일회용 컵도 반납하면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보증금제 적용 대상 컵이라면 가능해요. 뿐만 아니라 음료를 구매한 매장이 아닌 다른 프랜차이즈 매장에 컵을 돌려주더라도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해 보관이나 운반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일회용 컵 표준 규격을 지정할 예정이에요. 컵에는 바코드가 부착되어 있어서 매장에서 바코드를 인식하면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죠. 한번 반납한 컵은 보증금 지급 대상이 아닌 것으로 인식되며 반납된 컵에는 위변조 방지 스티커가 붙여집니다.
보증금 가격이 왜 300원으로 결정된 건가요?
소비자 1,200여 명을 대상으로 보증금 지불 의사를 조사한 결과 340원 정도가 나왔는데요. 거기에 현재 주요 프랜차이즈의 텀블러 할인 혜택이 300원 내인 점을 고려해서 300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컵을 반납한 뒤 300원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현금과 계좌이체 모두 가능해요. 현금의 경우 매장에서 바로 받을 수 있고요. 계좌이체의 경우 모바일 앱을 통해 최대 1시간 후에 입금됩니다.
이렇게 반납한 컵들은 어떻게 처리되나요?
매장에서 회수된 컵은 권역별로 지정된 수거업체와 전문 재활용업체를 통해 재활용되는데요. 플라스틱 컵은 플라스틱 제조 원료로, 종이컵의 경우 화장지 등으로 재활용됩니다. 플라스틱 문제 해결을 위해 도입된 일회용 컵 보증금제. 원활하게 시행될지 아직은 미지수지만 조금이라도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